Density Dots는 Origin 이천이십 버전에 도입된 새로운 plot 유형으로 수백만 개의 데이터 포인트 순서에 따라 매우 큰 dataset에서 scatter plot을 만들 수 있습니다. Plot 메뉴의 Basic 투디 카테고리 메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프는 Window View로 표시되므로 창 크기를 조정할 때 항상 전체 창 크기로 다시 그려집니다. 엑스와이 축 범위를 customizing 할 수 있으며 로그 눈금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정의 눈금 라벨 등을 설정하면 그래프는 빠르게 다시 그려집니다. Plot Details dialog를 열면 dot 크기가 영으로 되어 있고 색상은 Density Color로 매핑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Density plot은 투디 Band Approximation과 투디 Interpolation을 이용하는 빠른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계산됩니다. Plot을 선택하여 색상 팔레트를 변경할 수 있으며 자신만의 색상 팔레트를 만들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끝으로 worksheet에 데이터 필터를 추가하면 그에 따라 그래프가 업데이트됩니다. 데이터 필터를 적용할 때 colormap 범위는 자동으로 변경되지 않지만 미니 toolbar에서 Rescale Colormap 버튼을 클릭하여 새 데이터 기반으로 colormap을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.